안녕하세요. 시니어를 위한 맞춤 정보를 제공하는 노후의지혜입니다. 우리가 흔히 이용하는 택시, 이동의 편리함을 제공하지만 때로는 예기치 못한 상황에 직면할 수도 있습니다. 나 자신은 물론 사랑하는 가족이나 친구들이 혹시라도 택시 안에서 위험한 상황에 처하지는 않을까 하는 걱정 한 번쯤 해보셨을 것입니다. 특히 늦은 밤 혼자 택시를 타야 할 때면 작은 불안감이 들기도 하고 혹은 인적이 드문 곳에서 택시를 이용할 때 우리 모두의 안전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택시 안에서 뜻밖의 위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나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가족, 택시 기사님들 또한 큰 위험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긴급하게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방법과 오늘은 많은 분들이 미처 알지 못했던 택시 신호의 의미와 대처법, 그리고 우리가 안전하게 택시를 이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소중한 정보 공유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밤늦은 시간 혹은 인적이 드문 곳에서 택시를 이용할 때 우리 모두의 안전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택시 안에서 뜻밖의 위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승객뿐만 아니라 택시 기사님들 또한 큰 위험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긴급하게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택시 갓등에 숨겨져 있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미처 알지 못했던 택시 갓등의 빨간불 SOS 신호의 의미와 대처법, 그리고 우리가 안전하게 택시를 이용할 수 있도록 정식 영업용 택시를 구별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택시 지붕에 달린 갓등은 일반적으로 손님을 태울 때나 빈 차일 때 그 색깔이 변하는 것을 보셨을 것입니다. 평소에는 빈 차일 때 흰색으로 켜지거나 꺼져 있고 손님을 태웠을 때는 노란색으로 바뀌거나 꺼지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이 갓등은 단순한 빈차 표시등 이상의 중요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위급 상황 시 SOS 신호 역할을 하는 비상등입니다. 이 빨간불이 깜빡이는 것은 택시 기사분이 현재 강도, 폭행, 납치 등 매우 위급한 상황에 처했음을 외부 사람들에게 알리는 긴급 신호입니다. 이는 택시 기사분이 운전석 근처에 은밀하게 설치된 비상 버튼을 눌러 외부 사람들과 경찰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SOS 신호입니다.
이 기능은 원래 택시 기사분을 보호하기 위해 도입된 아주 중요한 시스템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 기능에 대한 홍보가 부족하여 많은 시민분들이 그 의미를 알지 못해 실제 활용도는 낮은 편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 의미를 알고 위급 상황에 신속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제로 빨간 갓등 신호를 보고 경찰이 추격하여 택시 기사분을 구출한 사례도 있습니다. 이처럼 국민 대다수가 모르는 두 가지 중요한 사실 중 하나는 바로 이 택시 갓등의 빨간불이 SOS 신호라는 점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길을 가다가 택시 갓등이 빨간불로 깜빡이는 것을 발견하셨다면 절대로 무관심하게 지나치지 말고 적극적으로 대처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실천이 위급 상황에 처한 택시 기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즉시 112에 신고하는 것입니다. 갓등의 빨간불이 깜빡이는 택시를 발견하는 즉시 경찰에 신고해 주십시오. 신고 시에는 택시 차량 번호, 현재 위치, 택시의 색상, 차종 등 최대한 자세한 정보를 제공하면 경찰의 신속한 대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서초동 사거리에서 3213번 빨간불 깜빡이는 은색 택시가 청담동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와 같이 구체적으로 알려주시면 좋습니다. 간혹 실수로 버튼이 눌리거나 응급 환자를 이송 중인 경우로 오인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의심스러운 상황이라고 판단되신다면 일단 신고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혹시 모를 위급 상황에서 경찰의 개입이 빠르면 빠를수록 상황을 빠르게 해결하고 피해를 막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신고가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택시를 이용할 때 또 하나 중요한 점은 바로 정식 영업용 택시인지 아닌지를 구별하는 것입니다. 불법 영업용 택시, 이른바 가짜 택시는 사고 발생 시 보험 처리가 어렵고 범죄 노출 위험이 높으므로 반드시 구별하여 이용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정식 영업용 택시를 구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번호판 색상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정식 영업용 택시는 반드시 노란색 번호판을 사용합니다. 흰색 번호판은 일반 자가용 차량이므로 노란색 번호판이 아니라면 불법 영업 택시입니다. 둘째, 번호판에 새겨진 한글을 확인해야 합니다. 영업용 택시 번호판의 한글은 아, 바, 사, 자, 이 네 글자로만 구성됩니다. 이 네 글자를 아빠사자로 기억하면 편리합니다.
이 네 글자 외에 다른 한글이 있거나 이 네 글자가 포함되지 않은 노란색 번호판을 사용한다면 그것 역시 불법입니다. 예를 들어 부산 35바 1234와 같이 되어 있으면 부산 지역에 정식 등록된 택시입니다. 참고로 개인 택시는 보통 앞자리 숫자가 31 또는 32로 시작하며 법인 택시는 33 또는 34로 시작합니다. 모범 택시는 35 또는 36으로 시작합니다. 셋째, 택시 갓등의 유무와 상태를 확인해야 합니다. 정식 영업용 택시는 택시임을 나타내는 지붕 위에 갓등이 항상 있습니다. 불법 영업용 차량은 갓등이 없거나 임의로 부착되어 모양이나 색깔이 일반 택시와 다른 경우가 많습니다. 넷째, 운전자 증명서도 참고할 수 있습니다. 콜택시나 카카오택시의 경우 교대 근무 등으로 인해 운전자 증명서의 사진과 실제 운전자의 얼굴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개인 택시의 경우 운전자 증명서의 사진과 실제 운전자의 얼굴을 비교해 보는 것도 택시 기사분을 확인하는 참고 자료가 될 수 있습니다. 해외, 특히 베트남 호치민 같은 곳에서는 비나선이나 마일린과 같은 특정 브랜드 택시만 이용하고 과도하게 짙은 선팅이 되어 있거나 카드 결제가 불가능한 택시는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불법 영업 택시를 이용하는 것은 매우 심각한 위험에 노출될 수 있다는 점을 반드시 명심해야 합니다. 가장 큰 위험은 보험 처리 불가입니다. 불법 택시가 사고를 내면 영업용 보험에 가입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사고 발생 시 보험 처리가 되지 않아 승객이 막대한 피해를 고스란히 떠안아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범죄 노출 위험이 매우 높습니다. 운전자의 신원을 정확히 알 수 없고 관리 시스템도 없기 때문에 강도, 폭행, 성범죄 등 강력 범죄에 노출될 위험이 정식 택시에 비해 훨씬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바가지 요금 피해를 볼 수 있습니다. 불법 택시는 정해진 요금 체계가 없기 때문에 과도한 요금을 요구받거나 돌아가는 길을 선택하여 요금을 부풀리는 등 금전적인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이어서 안전하고 편리한 택시 이용을 위해 몇 가지 추가적인 주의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러한 사항들을 숙지하시면 더욱 안심하고 택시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미터기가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택시에 탑승하자마자 미터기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확인하고 만약 미터기가 작동하지 않는 택시라면 즉시 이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미터기 없이 운행하는 택시는 바가지 요금의 위험이 높습니다. 다음으로 목적지를 운전자에게 명확히 전달해 주십시오. 정확한 목적지를 명확히 알리고 필요하다면 스마트폰 지도 앱을 활용하여 운전자에게 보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불필요한 경로 우회로 인한 바가지 요금이나 시간 낭비를 막을 수 있으며 운전자의 혼란을 줄여 안전 운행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택시 이용 중에는 개인정보 보호에 각별히 유의해야 합니다. 휴대폰 등 개인 소지품을 잘 관리하고 운전자나 다른 승객에게 개인정보를 불필요하게 공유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통화 시 개인정보 노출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안전벨트 착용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택시 안에서도 안전벨트 착용 의무는 사고 발생 시 여러분의 생명을 지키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므로 탑승하는 즉시 모든 좌석에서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만약의 상황에 대비하여 차량 번호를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좋습니다. 택시 이용 시 차량 번호를 기억하거나 사진으로 찍어두면 분실물이 발생하거나 불미스러운 문제 발생 시 경찰 신고 및 문제 해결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여러분의 안전을 위한 중요한 작은 습관입니다. 카드 결제가 가능한지 미리 확인하는 것도 편리한 이용을 위한 팁입니다. 현금, 신용카드 등 다양한 방법으로 결제가 가능하므로 탑승 전에 카드 결제가 가능한지 확인하여 당황하는 일을 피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역 외 이동 시에는 추가 요금이 부과될 수 있다는 점을 인지해 주십시오. 다른 지방자치단체의 관할 지역을 벗어나 이동하는 경우 법규에 따라 할증이나 추가 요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특히 장거리 이동 시에는 요금 관련하여 운전자와 미리 확인해 두는 것이 불필요한 마찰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주의사항들을 잘 숙지하시고 안전하고 쾌적한 택시 이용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택시 이용과 관련하여 궁금한 점이나 안전 운행을 위한 좋은 의견 또는 실제 경험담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은 이 정보가 더 많은 분들께 전달되고 더 나은 택시 이용 환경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여러분의 경험은 다른 이웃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